둥근하게 한번 줘보세요.
붓은 더 잘 나갑니다.
예?
붓이 더 잘 나간다고요.
아, 그래요?
쭉쭉 나가는 느낌. 근데 이제 자꾸 꼬이니까 그게 이제 그 쓰는 게 자꾸 불안해가지고 꼬지를 못하는데.
네.
<laughs>
오, 탄력이 좋은데요. 작게 놓고.
여기까지.
예. 싹 빼면, 오, 예, 좋아요, 좋아요. 그냥 한번 가보세요. 서서히 붓끝 집중하면서. 붓을 한꺼번에 많이 줬어요. 예, 가세요. 일단 가보세요. 이 파임할 때 순차적으로 들어가고 순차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너무 훅 들어갔어요.
예.
그러니까 주는 걸 너무 많이 줘버렸어요. 종이한테 이 붓이 줘야 되는데, 종이한테 붓이 줘야 되는데 그 주는 걸 너무 한꺼번에 다 줬어요, 여기서.
예. 예.
그러니까 이 순차적으로 조금 조금씩 줘야 돼요. 하나, 둘, 셋 해야지. 세우고 또 순차적으로 조금 조금씩 나와요. 하나, 둘, 셋. 근데 갑자기 훅 들어가 버리니까 여기서 감당을 못 하는 거예요, 이게.
예, 예. 예, 예.
이래가. 그죠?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붓끝 쪽으로 가만히 조금 조금씩 누르듯이.
예.
예. 여기서 일단 잘 모여야지 여기 잘 되긴 잘 되는데, 약간 기울어져 있더라도 주는 건 서서히 주면은 여기서도 힘이 남아 있거든요.
예.
세웠을 때 힘이 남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누를 수도 있고, 또 눌러지면 또 붓이 이렇게 잘 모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서서히 줘야 됩니다. 서서히 들어가고 서서히 나오고. 일단 여기도 지금 붓이 납작한 상태니까 여기 붓이 펼쳐지지가 못했죠. 짧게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붓끝 쪽으로 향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누르세요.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.
예.
붓을 똑바로 세우는 이유는 세웠을 때 잘 펼쳐져요. 붓이. 누워있으면 펼치기 어려워요.
예.
예. 세웠을 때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잘 펼쳐진다는 거죠. 기울어져 있으면 들어가기 어려워요. 그러니까 작게 놓고 세우고 위에서 아래로 살짝 누르니까 튕겨나가기도 하고 붓이 펼쳐졌다 모이기도 하고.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바로 세워 있을 때 이게 둥글게 나와요. 이 둥글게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서 걸어가지고 가는 건 아주 쉬워요. 약간 기울어져 있더라도 비스듬하게 놓으면은 붓끝으로 놓을 수가 있어요.
예.
짧게 놓고 세우고 누르면서 여기서부터 시작. 놓고 세우고 누르면서 잘 안 보이면 살짝 살짝씩 눌러도 돼요. 하고 여기도 작게 놓고 세우고 누르면서 여기 살짝 누워 있더라도 순차적으로 서서히 놓은 거예요. 서서히. 그 다음에 세우고 누를 수 있죠. 세워서 누를 수 있으면 이게 조금 남겨놓은 거예요, 힘을.
예, 예.
근데 한꺼번에 훅 들어가 버리면 이게 잘 안 세워진단 말입니다.
네, 예.
예. 그래서 적당하게 조금은 남겨놔야 됩니다.
예.